자, 이백구십팔 번 x가 a에서 지금 범위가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차식입니다. 자, 첫 번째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연속함수가 돼버리면 에프엑스가 어, 지엑스는 일 차식이기 때문에 연속함수입니다. 그러면 연속함수 곱하기 연속함수가 돼서 전체적으로 연속함수가 될 겁니다. 첫 번째. 자, 그러면 이 식을 연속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x가 a보다 작을 때, 그러면 좌극한이랑 함수값이 여기서 나오겠다. A 대입하면 좌극한과 함수값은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 a를 대입하면 우극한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. 자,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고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일이 영이 되고, 그러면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두 개가 나왔고, 자, 두 번째. 두 번째는 a가 이제 마이너스 어, 삼도 아니고 a가 마이너스 일도 아니라고 해보자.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불연속이 될 겁니다. 불연속이 된, 됐지만 이 곱은 지엑스가 영이 돼버리면 좌극한도 영, 함수값도 영, 그 다음에 우극한도 영으로 만들어서 연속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불연속 곱하기 영 형태로 만들어서 영으로 만드는 겁니다. 자, 불연속이고, 그러면 이 식이 a에서 영을 지나면 된다. 그럼 a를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면 될 겁니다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칠이 나오겠다. 그럼 a 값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칠이 돼서 답은 어, 이십일이 되겠다. 그래서 오 번.